네, 4과 본문 다섯 번째 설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Stanley was assigned to Group D in the camp. 자, 이제 여기서 assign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는데, 자, assign이라는 단어는 원래 뜻이 배정하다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그러면 be assigned라고 하면은 이 be동사에 동사에 ed 붙은 형용사가 결합이 되어서 이제 하나의 서술어를 이루고 있는 형태인데, 자, verb ed 형용사라고 하는 것은 동작을 당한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서 assigned는 배정하다라는 동작을 당해서 배정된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be assigned는 배정되다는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Stanley was assigned. 스탠리가 was assigned to Group D. 그룹 D에, 즉 D조에 배정이 되었다는 겁니다. In the camp. 그 캠프에서 그룹 D에 배정이 되었습니다. There were six other boys in Stanley's group. 그 스탠리의 조에는 여섯 명의 다른 남자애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스탠리를 포함해서 총 7명이 되겠네요. 그죠? 자, they all had cool names like X-ray, Zigzag, and Zero. 자, 그들은 모두 had cool names. 자, cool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온도가 시원한이라는 뜻도 있지만 멋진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죠. 그래서 cool names, 멋진 이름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 cool names라는 단어들을 뒤에 있는 like X-ray, Zigzag and Zero가 뒤에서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이제 영어 문장에서 순서는 여기가 1번이고 여기 다시 여기가 먼저고 여기가 두 번째지만 이것을 실제로 해석 우리말로 해석할 때는 수식되는 부분, 수식을 해주는 요 단어들이 먼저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엑스레이와 zigzag와 제로와 같은 멋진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Each boy, 자, 각각의 남자애들은 had to dig one hole every day. 자, 여기서 이 부분을 이제 잘 봐야 되는데, 자, have라는 단어는 여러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 have 다음에 to하고 동사 형태가 이제 같이 쓰이게 되면 이때 to 동사는 어떤 할 일이라는 개념이 되어서 어떤 할 일을 가지고 있다라는 개념이고, 그래서 이 실제 우리나라 말로 뜻은 뭐 어떤 동작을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면 have to dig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 have to dig는 땅을 파야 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근데 본문에 보면 알겠지만 이제 이 have가 그대로 쓰인 게 아니라 had라는 이제 have의 과거형으로 쓰였죠. 그래서 땅을 파야 했다라는 뜻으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남자애들은 자, one hole every day, 매일 구덩이 하나를 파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은 하고 자, 또 여기도 had to 동사 형태가 나오는데 자, 이때는 be동사와 결합이 되었죠. 그럼 be는 뭐뭐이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have to be는 뜻이 뭐뭐이어야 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근데 그래서 it had to be라고 하면 그것은 뭐뭐이어야 했다라고 쓰이는 거죠. 자, 근데 그 뒤에 좀 더 자세히 쓰인 내용을 보니 about 100 cm deep and 100, 150 cm wide. 자, 방금도 좀 잘못 읽은 것 같은데 100가 아니고 100 cm, 다시 150 cm. 자, 그래서 자, 근데 우리가 숫자 앞에 about 쓰이면 about 다음에 우리가 숫자가 쓰이면 그 뜻이 대략 얼마라는 뜻으로 쓰이죠. 대략 얼마. 그래서 깊이는 대략 150cm, 너비는 대략 150cm. 이제 뭐 깊이랑 너비랑 똑같네요. 그죠? 그래서 그것은 깊이 대략 150cm, 너비 대략 150cm 이어야 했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내용상 it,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 앞에 나왔던 이제 애들이 맨날 파야 되는 그 구멍 하나를 가리키는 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Mr. Searle said, "You're digging to build character." 자, 이 문장도 보게 되면 첫 번째 you are digging 이라고 했을 때 you가 이제 주어고 are digging이 서술어 형태 쓰이는데, 자, 이때 digging이라고 하는 것은 동사 dig에 ing가 붙어서 뭐뭐 하고 있는, 그래서 땅을 파고 있는 뜻으로 쓰였고, 그래서 be동사 are이 결합이 되어서 땅을 파고 있다라는 뜻으로 쓰이게 된 거죠. 그래서 you are digging to build character. 자, 그 다음에 뒤에 to build character가 더 쓰여져 있는데 이것은 이제 이것을 좀 이해를 해야 되겠죠. to 다음에 동사가 쓰이면은 그 한 가지 기능이 목적을 표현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그때 뜻은 뭔가 하려고 하기 위해인데, 자, build character가 그럼 뜻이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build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사실 건물을 짓다라고 쓸 때 이제 쓰이는 단어인데, 이 짓다라는 동작에는 차곡차곡 쌓아서 올린다라는 개념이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build character라고 하는 것은 성격을 차곡차곡 쌓아서 올리다라는 개념인데 우리말로는 그 뭐 인격을 수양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격을 수양하기 위해서 너희는 인격을 수양하기 위해서 땅을 파고 있는 거야 라고 이제 훈계하듯이 미스터 썰이 말을 한 거죠. 그래서 이야기 전개가 이렇습니다. 스탠리가 처음에 그린레이크 캠프에 오고 나서 겪은 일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조 배정을 받았고, 그래서 그때 조의 조원의 수는 몇 명이었으며 조원들의 특징은 무엇이 있었고, 그래서 뭐 이름이 멋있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다는 게 있었고, 조원 수는 이제 총 7명이죠. 스탠리 빼고 6명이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와서 부여받은 일이 매일 구덩이 하나씩 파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근데 구덩이를 아무거나 이렇게 아무렇게나 파면 되는 게 아니라 구덩이에 조건이 있었죠. 이제 깊이와 너비가 150cm 각각 돼야 되고, 목적은 이제 성격을 수양하기 위해서, 인격을 수양하기 위해서 파는 거라고 이제 훈계하는 말까지 들었습니다. 자, 설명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